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지난해 한국을 방문한 외래 관광객이 100만 명 선을 밑돌 걸로 보입니다. 한국관광공사에 따르면 지난해 1월에서 11월 사이 방한한 외래 관광객은 87만 7천 명으로 전년 대비 64%가량 줄었는데, 12월까지 방한 외래 관광객이 100만 명 선을 밑돌게 되면 1984년 관련 통계 작성 후 38년 만에 처음입니다. 한국화랑협회가 국내 주요 미술품 경매사들이 무분별한 운영으로 시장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다며 자체적으로 경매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협회는 오는 26일 오후 4시부터 웨스틴 조선 서울호텔에서 회원 화랑들만 참가하는 경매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전남 곡성군은 목사동면 출신 65살 김영성 씨가 전남도 무형문화재 제61호 대목장 보유자로 인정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대목장은 궁궐이나 사찰 등과 같이 규모가 큰 건축일을 하는 목수로, 김영성 씨는 곡성 관음사와 완주 화암사, 연기 보림사, 용인 법륜사 등에서 전통 건축물 보수와 신축 활동에 참여했습니다.